코딩 공룡 디벅! 디버깅! 디벅 바이러스!
디벅, 디벅.
또 설사! 하, 단단히 탈이 났나 봐.
내 거 맨날 뺏어 먹더니.
아, 동동아!
아이, 뭐 난 걱정돼서 그러지.
디벅.
하, 정말 큰일이네.
그렇다고 병원에 데려갈 수도 없잖아.
저 녀석을 보면 의사 선생님이 먼저 기절하실걸?
디벅 많이 아파? 디벅은 내가 꼭 고쳐줄 거야.
디벅.
그니까 어떡해?
어? 뭐 그게 코딩으로?
코딩으론 아픈 것도 고칠 수 있어?
아, 한 번도 안 해봤어. 하지만 뭐든 해볼래.
그래, 나도 도울게.
좋아. 일단 드론을 날려서 디벅 몸부터 스캔해보자. 예.
어? 디벅 몸속에 세균이 침범한 것 같아.
디벅 바이러스? 바이러스를 어떻게 잡지? 뭐 좋은 생각 없어?
글쎄, 나쁜 균을 몸 밖으로 나오게 하면 되지 않을까?
바이러스를 몸 밖으로 나오게 하려면?
좌표! 위치값을 입력해야지.
오케이! 장을 통과해서 똥이랑 같이 나오면 될 것 같아.
똥꼬로?
응. 그러니까 위치값은... 자, 닥터 코딩 실행!
디벅.
디벅 좀 봐. 뭔가 달라졌어.
근데 화난 것 같지 않아?
글쎄, 바이러스가 몸 밖으로 나오고 있는 중이라서 그런 거 아닐까?
디벅!
디벅 왜 그래?
디벅!
왜 저렇게 난폭해진 거야?
디벅! 디벅!
나도 모르겠어.
힘찬아, 코딩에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닐까?
그럴 리가 없는데, 잠깐만. 예. 으아! 이상해. 왜 바이러스가 뇌로 가고 있지? 분명히 내려오도록 코딩했는데.
으아!
왜?
왜?
위치값을 잘못 넣었어. 똥꼬 쪽으로 빠져나오도록 하려면 마이너스 50으로 코딩했어야 하는데 마이너스를 넣지 않았어.
아, 그래서 바이러스가 위쪽으로 올라간 거구나. 오류야, 오류. 힘찬아, 어서 빨리 수정해. 디버깅 하라고.
디버깅? 알았어.
디바!
좌표값을 바꿀게.
디바! 디바!
괜찮을까?
디바!
이쪽으로 오는데? 엄마!
디바! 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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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박 디박.
<laughs> 깨끗이 나았나 봐.
디박 디박 디박.
아, 미안해, 디벅. 내가 널 더 아프게 했어.
에이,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 병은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아니, 이런 말도 있을걸? 코딩은 힘찬에게, 디버깅도 힘찬에게. 어때? 오, 엄지척!
디박.
코딩 공룡 디벅. 오늘의 코딩, 디버깅에 대해 설명해 줄게. 컴퓨터 프로그램의 잘못된 부분인 오류를 찾아내고 바로잡는 과정을 디버깅이라고 해. 오늘은 세균 바이러스에 걸려서 힘들어하는 디벅을 위해 바이러스를 잡는 코딩을 입력했어. 그런데 중간에 오류가 생기는 바람에 똥과 함께 몸 밖으로 나와야 할 바이러스들이 머리 쪽으로 가버렸네. 서둘러서 오류를 수정했더니 디벅의 바이러스가 뿌지직 똥과 함께 사라졌어. 어때? 나랑 같이 코딩을 배우니까 쉽지? 다음 시간에도 또 놀러와야 해.